넘어갑니다. C. 어, C는 어떤 발음이 날까요? C는. 응?
크 크 크 크.
크.
그렇죠. 이런 발음으로 많이 나죠. 그죠? 뭐가 있어요?
Chair.
Chair, chair.
Chair는 아니야.
의자.
왜냐하면 C H A I R에서 씨에이치가 최 발음이 나거든. 취 발음이 나거든. 추 발음이 나.
아.
씨에이치가. 그래서 chair가 되는 거고 크 발음이 아니잖아.
음.
고양이가 영어로 뭐야?
Cat.
Cat. 그게 cat니까 이게 K 발음이 나온, 나는 거지.
요.
K 발음이 나는 거지.
네.
그 다음에 조용히 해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니?
Cloud. Cloud. Cloud.
클라우드 되죠. 클라우드가 뭐예요?
Cloud 구름.
맞아요. 클라우드 구름입니다. 클라우드 구름. 따라해봐. Cloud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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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loud 구름 맞아요.